네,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날씨가 비가 와서 영상을 짧게 촬영할 건데요. 오전에 산타페 첫 출고 끝내고 지금 두 번째 출고고요. 네, 지금 이제 오늘 탁송 보낼 차가 두 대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촬영을 여유있게 좀 할 수 있어서 촬영을 다 해봅니다. 모든 차를 촬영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지금 공원에서 사장님이 찍어주고 계신데, 네, 비가 와서 제가 짧게 바로 받아서 촬영할 건데요. 네, 스포티지 4세대 모델이고요. 제가 여태까지 영상 촬영을 이번 한 번도 안 했나봐요. 그래서 네, 처음 찍어보는 것 같아요. 10대를 넘게 출고했는데도 불구하고 한번 자세히 찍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자, 영상을 촬영하다가 핸드폰 용량이 다 차가지고 네, 다시 찍는 거예요. 비 오는데 악조건이네요. 아, 지금 예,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고요. 서울로 탁송 보내드릴 차입니다. 영상을 다 찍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예, 그 대신 영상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미리 말하시면 네, 영상을 꼭 다 촬영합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HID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파서만 빠진 풀옵이라 보시면 돼요. 선루프는 굳이 필요가 없으신 분이라, 그리고 검정색 차이는 특히나 선루프가 필요 없고요. 19인치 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보면 이렇게 네, 전동 테일게이트까지 네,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요. 옵션입니다. 그리고 sunshade까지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브라운 시트입니다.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뭐 어디야 신차 비닐 안 떼어진 곳은 너무 많고 아예 뭐 정말 정말 깨끗해요. 작은 dent 부위 하나 없습니다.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시면 으쌰. 자, 네, 뒷좌석에 보시면 이렇게 비닐도, 신차 비닐도 제거 안 된 곳이 많아요. 곳곳에 다 있다 보시면 돼요. 아예 새 시트 같아요. 실내 자체가 그냥 새 겁니다. 네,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천장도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는 거라 너무 이쁘죠? 네, 되게 깔끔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실내도 설명드릴게요. 이 녀석도. 자, 보시면 네, 아예 뭐 그림 같아요. 네, 아예 새 차입니다. 네, 여기 비닐 넘겨도 완전 새 차라 보시면 되고, 여기 지금 보면 비닐, 신차 비닐도 붙어있죠? 그리고 알루미늄 페달도 지금 보면은 신차 비닐 띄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안 띄었고요. 안 띈 거 투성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전면까지 루마 필름 다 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보 스마트 내비입니다. 우리 고객님이 스마트 내비를 희망은 하셨지만 그래도 꼭 바라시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되어 있고요. 이 차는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그냥 플라스틱이지만 여기는 이렇게 가죽처럼 이렇게 덧대어 있어요. 인조가죽이긴 하지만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약간 얼핏 보면 스웨이드 느낌도 나고 실내 실제로 보면 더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돼요. 더군다나 이 브라운 시트의 투톤은 예, 아주 신의 한 수라고 보시면 돼요. 훨씬 더 이쁩니다, 일반 블랙보다. 그리고 노블 스페셜 같은 경우는 여기 D컷 핸들이 들어가, 이렇게 D컷 핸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디자인이 훨씬 더 이뻐요.
그리고 지금 보면 네, 오토 홀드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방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Stop and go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변환 버튼 있고, 여기도 이제 신차 비닐도 다 제거 안 한 거예요. 다 그대로 붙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샤, 이렇게 매뉴얼도 빠짐없이 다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도 지금 보시면 아샤, 이렇게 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차는 주행거리 22,000km밖에 안 탄 차예요. 완전 무사고 1인 신조기 때문에 뭐 상태는 뭐 전혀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완전 끝내주는 차입니다. 우리 고객님 너무 좋아하셨어요. 친구분도 같이 와주셨는데 친구분이 보통 꼼꼼하신 분이 아니에요. 저랑 같이 이 차 말고 비교할 것도 봤는데 엄청 잘 찾으시더라고요. 그 흠집들을. 근데 얘는 그런 거조차도 없어서 우리 고객님이 찾지 못했어요. <laughs> 유일하게 그분이 찾으셨던 흠집이 이겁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예, 작은 흠집 이거. <laughs> 이게 유일한 흠집이었어요. 그 정도로 깨끗했고요. 지금 점검 다 마쳤고 이제 보내드려야 돼요. 탁송 보내드려야 되는데 차량 내용은 너무 좋고 제가 점검하는 동안 사진 다 일일이 보내드렸어요. 탁송으로 출고하시는 분들은 제가 사진을 다 보내드리거든요. 고객님이 고르실 땐 같이 고르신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 신한마이카 진행이시라, 예, 이제 제가 탁송으로 이제 보내드리게 됐고요. 지금 너무 기다리고 계신데, 예, 빨리 보내드리고 기분 좋게 타실 수 있도록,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출고를 많이 했는데도 처음 촬영해봐요. 아이고 참 죄송합니다. 예, 문의는 많이 있고 맨날 이렇게 출고해드려도 제가 뭐 촬영을 하지 못하는 차들이 많나봐요. 은근히 많나봐요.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촬영하려고 하거든요. 옛날에는 뭐 10대 출고하면 3, 4대 촬영할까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반은 촬영하려고 노력합니다. 예, 반은 촬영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그래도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요. 예, 맨날 시간 없어서 멋진 영상을 올리지도 못하고, 예, 편집할 시간도 없기 때문에, 예, 차라리 그 시간에 고객님한테 더 집중하기 때문에요. 예, 멋진 영상은 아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늘 이 영상, 예, 지겨운 영상 그래도 맨날 지켜봐 주시고, 진실된 모습 믿어주시고 멀리 멀리 와주시고, 예, 이렇게 저를 쉴 틈 없이 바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100% 좋은 결과, 한 번도 클레임 없는 결과, 예, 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유지할 거고요. 이상 와니였고요. 네, 이제 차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